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일본 스시 수시 맛 소개와 역사 맛 소개. 스시의 특징. 스시는 신선한 생선과 쌀을 사용하여 만든 일본의 전통 음식으로 심플한 조리법과 정교한 맛으로 유명합니다. 신선한 재료와 간단한 손질로도 고급스러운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맛의 특성. 스시의 매력은 각각의 재료가 지닌 고유한 맛과 신선함에 있습니다. 신선한 해산물과 살아있는 듯한 쌀의 식감은 맛있는 조화를 이루어냅니다. 기원과 역사. 스시의 기원. 스시는 고대 일본에서 어부들이 생선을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쌀을 사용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발전하여 현재의 스시로 이어졌습니다. 현재의 스시 문화. 일본에서 스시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종류와 스타일이 있습니다. 현대의 스시는 전통과 현대적 기술의 조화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본 스시 수시 과학적인 영양 분석. 스시의 영양 분석 1. 단백질. 스시는 식초와 함께 살코기와 쌀을 사용하는데 이는 단백질을 풍부하게 함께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선한 생선을 사용하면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2. 탄수화물. 스시는 쌀을 사용하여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쌀은 주로 탄수화물을 제공하며 스시에서는 이것이 에너지원으로 활용됩니다. 3. 지방. 스시는 지방 함량이 낮을 수 있습니다. 신선한 생선과 쌀을 사용하여 지방 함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4. 비타민 및 미네랄. 스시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며 이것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칼로리. 일반적으로 스시 한 조각은 저칼로리 식품으로 한 끼 식사에 적합한 칼로리 양을 제공합니다. 일본 스시 수시 영양과 맛있게 만들기 레시피대로 소개. 생선. 신선한 해산물이 주요 재료입니다. 연어, 광어, 참치 등 다양한 생선이 사용됩니다. 2. 쌀 고품질의 쌀을 사용하여 스시를 만듭니다. 신선한 생선과의 궁합을 위해 쌀의 품질이 중요합니다. 3. 식초. 스시 산을 사용하여 식초를 만들며 이것이 스시 맛을 결정짓는 중요한 재료 중 하나입니다. 손질법 1. 생선 손질. 신선한 생선을 세심하게 손질하여 깨끗하게 사용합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과정이 맛을 좌우합니다. 2. 쌀 손질. 쌀은 철저하게 세척하여 적절한 수분을 유지하며 밥을 차려야 합니다. 만드는 방법 1. 샤리 쌀밥 만들기. 쌀을 삶아서 샤리를 만들고 식초와 설탕, 소금을 넣어 고루 섞습니다. 2. 스시 만들기. 샤리 위에 생선을 올리거나 롤을 만들어 다양한 스시를 제작합니다. 손으로 구워낸 작품입니다. 일본 스시 수시 음식을 대체할 수 있는 유사한 레시피 유사한 요리 추천 1. 샤브샤브 SHABU-SHABU. 일본식 샤브샤브는 다양한 신선한 채소와 고기를 뜨거운 물에 삶아 먹는 요리입니다. 스시와 같이 신선한 재료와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돈부리 DONBURI 돈부리는 밥 위에 신선한 생선, 고기 또는 해산물을 올린 일본 전통 요리입니다. 스시와 유사한 식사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체 제품 정보 1. 스시 재료 패키지. 홈메이드 스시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생선, 식초, 쌀 등 스시 제작을 위한 패키지가 있습니다. 2. 스시 맛을 내는 소스. 스시 전용 양념과 소스도 다양하게 판매되며 집에서 간편하게 스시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일본 스시 수시 섭취 시 유의사항. 유의해야 할 사항 1. 신선한 재료 사용. 스시를 만들거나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선한 재료입니다. 신선하지 않은 해산물은 소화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2. 생선 조리. 생선은 완전히 익혀야 합니다. 특히 해산물의 경우 완전히 익히지 않으면 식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3. 쌀의 보관. 스시의 밑반찬인 쌀은 적절한 온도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쌀이 과도하게 습기를 흡수하면 맛과 질감이 변할 수 있습니다. 4. 소스 및 와사비 사용. 와사비와 소스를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와사비는 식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5. 식당의 위생. 식당을 선택할 때 위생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청결하지 않은 곳에서 만든 음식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N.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